ISO 인공지능지도사 자격증은 국제알버트슈바이처재단 산하 제이알국제교육원, 미래국제교육원, IHS국제교육원, 캐치엠국제교육원 등 네 개 교육원에서 실시합니다. ISO 인공지능지도사 자격증은 AI 사무자동화 자격증, 프롬프트 엔지니어 자격증, AI 크리에이터 자격증 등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ISO 인공지능지도사 자격증은 AI 활용을 공식 인증하는 자격증으로 취업 경쟁력 강화, 커리어 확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. 국제 알버트 슈바이처 재단 산하 네 개 교육원에서 ISO 인공지능 자격증을 만나보세요.